네, 여러분들 지금은 메탈을 좀 잠깐만 보고 바로 후속 코인 두 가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아침에 영상을 좀 찍었었어요. 자, 보세요. 이전부터 제가 추천드렸던 거, 자, 3일 전, 1일 전, 22시간 전 제가 메탈 계속 추천드렸어요. 그리고 오늘 오전까지도 추천을 정확하게 드렸습니다. 자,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했는지 몇 초만 보시면,
얘는 이 기준선 구간을 돌파 후 안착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 확인하시고,
제가 이 기준선 돌파 후 안착하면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 구간이에요. 여기 어떻게 됐어요? 정확하게 상승 나왔죠. 제가 심지어 타점도 또 잡아드렸어요. 자, 보시면
밑에서 담으신 분들은 분할 매도의 관점에서 조금씩 수익 챙겨가는 자리다. 신규 접근은 여길 돌파 후 안착하냐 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타점이 여기서 잡힐 수 있고 다시 한번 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애매한 자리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타점 나왔을 때 신규 접근하자.
제가 여기 돌파 나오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 여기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확실하게 방향 나오면 잡아도 안 늦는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고, 정확하게 어떻게 됐어요? 돌파되자마자 바로 상승 나왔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타점 잡으라고 말씀드렸어요. 돌파 안 나오면 눌렸을 때 잡으면 되는 거였고, 돌파 나오면 돌파 타점 잡으면 되는 거였어요. 지금 굉장히 수익 보기 쉽습니다. 지금 또 카바도 있고 헌트도 있고 스택스도 있고 먹을 것들 많기 때문에 이 메탈 후속에 집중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나도 좀 단기로 수익 보고 싶다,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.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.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. 코인명부터 매수가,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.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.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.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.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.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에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코인 뭐예요? 밀크죠. 제가 이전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. 얘도 여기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안착 나오면 출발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물론 여기까지 한 번에 간다 이건 아니에요. 하지만 메탈처럼 추세를 잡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패턴이 같기 때문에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이 구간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고, 여기에 안착 나오면 이 강력했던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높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타점을 주려고 하는 이 시점부터는 반드시 관심을 갖자. 다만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매수하는 것만큼 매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매도 타이밍도 좀 신경 쓰시길 바라고, 그 다음 후속 코인은 바로 솔라입니다. 솔라. 자, 얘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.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지금 눌림목 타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도 이 메탈처럼 여기까지 충분히 상단 열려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얘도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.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먹을 거 많아요. 자, 보시면은 뭐 헌트 같은 거, 스택스 같은 것들, 얘도 보시면 이 기준선 구간을 돌파한 이후로 여기까지 밀리지 않으면서 재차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스택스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? SEC 측에서 최초로 승인한 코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, 이 코인베이스, 그리고 SEC 이 소송이 점점 심화가 될수록 스택스는 반사 이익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단기로 먹을 게 굉장히 많다. 자, 근데 이런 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시면 그냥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하루 평균 20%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. 100만원 투자했으면 20만원, 19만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고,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%, 200%, 메탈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수익 크게 봤죠. 제가 이전부터 영상에서도 추천드렸고 다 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100%, 200%씩 수익이 터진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. 이거 다 먹었어요. 저희 지금 이렇게 1600명 넘는 구독자분들이. 그리고 지금 이 후속 코인들 타점 나오고 있는 것들 잘 모아가면서 시장이 형성해 놓은 단기 단타까지 활용하시면 지금 분명한 건 돈 벌기 굉장히 쉬운 기회 시장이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 기회라는 걸 모르는 것 자체가 엄청난 손해입니다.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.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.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메탈과 후속 코인들에 대해서 알아봤고, 지금 이 후속 말고도 먹을 거 널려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아무 코인이나 타점 나온 거 타점에서만 잡으면 무조건 먹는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시고 충분히 좋은 결과 다 얻어가시길 바랄게요. 날마다 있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 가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메탈과 후속 코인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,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